<laughs> 이게 뭐해?
좀 이상한 것 같아 지금.
안녕.
발톱 세요, 발톱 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물지 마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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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 안녕.
안녕하세요.
옆에 이렇게 저희 둘뿐만 아니라 보이나?
야.
오, 공격성을 띄기 시작하다.
네.
네, 쉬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하시네요.
톨비야.
아! <laughs> 건들지 말라고! 지금 우리 양이님 쉬시는데.
널 왜 그래?
오, 지금 노려보기 시작했어.
너 자꾸 그러면 개 데려온다.
지코 데려올까?
강아지, 형 강아지.
응.
너 개 데려오면 이제 끝났어.
응. 아, 물린 게 아니라,
지금 발톱 세우고 있어요.
네.
저도 오늘 발톱 깎았습니다.
손톱.
손톱.
저희가 밥을 켄타랑 저랑 상균이랑 먹었거든요.
네.
동환이는 배가 안 고프다 그래서 톨비랑 사진 찍어서 올렸던데.
아, 맞아요. 왜 또.
왜? 뭘 봤어?
지금 고양이가 아니라 재규어 같아요.
그니까. 오.
왜?
오, 오, 왜? <laughs> 귀여워.
톨비가 숙소 거실 한가운데 왜 그래 자꾸.
내 거야. 내 가방에 왜 들어가? <laughs> 야! 뭐, 어디 갔어?
평화롭습니다.
어디 갔어? 톨비야. 뭐야, 이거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뭐야?
어딜 가봤어? 어딜 간대? 어디 갔어? 우와. 여기 들어가는 데가 있어? 아, 있네.
오, 있어.
와.
눈만 이렇게 빛나고 있어. 아.
집 탐방하고 있네. 찾아갈 때면 휘청거리는 나의 하루가 다음에 난 너라고.
많은 수많은 버틸 수 있는 이제 네가 한 발짝만 더 발을 빼면 나 무너질 텐데.
여기 제 침대인데, 양이.
무너질 텐데.
Don't wanna play
This game no more somebody else.
고양이 알레르기 괜찮냐고?
아, 괜찮은데 어제 제가 고양이 방에 누워 있었거든요. 근데 약간 알러지가 다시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아요.
어, 진짜?
응. 오히려 리조또가 맛있어서 스테이크를 잘 안 먹었어.
잘 안 먹었어.
너 어디 가니?
그거 되게 맛있지 않았어? 파스타도?
아, 파스타도 맛있어.
저 요즘에 하루에 한 끼 먹어가지고.
안 돼.
안 돼.
<laughs> 고양이랑 오래 있으면. 어.
야, 솔비야, 너 이제 르시랑 가서 놀아. 지금 얘 지금 힘들댄다. 아, 왜 또 몰라 그래. 어르고 달래야 돼. 고양이님, 나가시죠. <laughs>
야, 우리가 밥도 주고, 용국이 없을 때 추르 그것도 주고,
어, 또 울라 그런다, 이거 봐. 문 열어야 돼.
내가 어제 아까 물도 떠다 줬지. 시원한 물.
나가, 나가, 나가.
아, 나가고 싶었던 거야.
르시 밖에서.
<laughs> 어, 제가 뭐 하나 가져올게요.
어, 예.
진짜 멋있는 거.
그래요. <laughs> 진심으로?
네.
와.